오늘 제가 부산 벡스코 왔잖아요.
네.
오늘 제가 아직까지 살아있네요. 유튜브 구독자분들 많이 반겨주고요. 역시 우리 사모님도 구독자 닉네임이 어떻게 돼요?
영광입니다. 아, 저는 울산에서 김치도 지금 이제 하고 있는데.
울산에 우리 가수가 있는데 신대양.
아, 맞아요.
그 신대양이 우리 가수예요, 울산에. 그 대양목재 가수. 많이 이용해 주세요. 그럼 오늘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우리 대표님, 사모님. 사모님은 어디서 오셨어요?
울산에서요.
울산에 신대양 가수 있죠?
오늘 울산은 말.
신대양은 잘 모르겠는데.
가수, 신대양 가수, 우리 회사 가수입니다.
아, 그래요?
제가 이렇게 우리가 저와 같이 이렇게 손잡고 가는 게 가수입니다. 우리 신대양 가수 이런 노래가 뭐냐? 선물. 야, 보면, 아니, 그게 아니다. 신대양이 선물이 있습니다. 그 우리 가수인데도 내가 노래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선물이고요. 만나서 오늘 일로 어떻게 왔어요?
아, 얼마 전에 뭐 짜투기도 무료로 준다 하길래.
그거는 9월 28일 날.
네, 그때를 봤는데 한번 갈래 하다가 신랑하고 같이 갈래 하다가 너무 멀어가지고 그리고 시간도 10시부터 12시까지인가 그렇더라고요.
네. 네. 네.
그래서 그냥 하다가
근데 여기서 사는 게 더 싸요. 왜냐면, 좀 비싼 인력이나 안 비싼 인력 만드는 시간이나 또 기계 사이가 이제, 내가 봐서는 차라리 여기 할인 코너 있잖아요. 우리 인천 매장 오면 5번 코너에 할인 코너 있습니다. 그게 사는 게 더 싸게 있어요. 실제 만든다는 거는 어려운 일이에요. 지금 내가 우리 대양목재 우리 9월 28일 10시부터 12시까지 경매하죠. 실제 우드스를 만드는 거다가 우리 할인 코너 있는 게 더 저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할인 코너다가 또 나쁘지 않아요. 되게 저렴하고 좋아요. 그런 거 막 쓰는 게 제일 좋습니다. 여기서 봐요. 지금 이거 할인 오늘 내가 할인 많이 하잖아요. 지금 이거 세트로 150만원, 140만원이야. 140, 150만원. 우리가 오늘부터 26, 26, 27, 28, 29까지 4일간 벡스코에서 우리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리고 제가 오늘 저녁 비행기 타고 올라갑니다. 28일 아침 10시부터 12시까지 경매하러 오늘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예, 예, 감사합니다.
닉네임 어떻게 되세요?
예?
닉네임.
닉네임 없어요, 그냥.
없어요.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항상 대양목재 유튜브 구독 꾹꾹 부탁합니다.